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여기 올라왔는데요. 지금 펫마트 들리는 중이거든요. 저기 이제 오랜만에 좀 길냥이 밥 주러 가볼까 싶어가지고 길냥이 밥줄 재료 하나 사러 가거든요. 이쪽으로 올라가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쪽에서 본 것 같은데 내가 지금 제대로 찾아 올라가는 건지 모르겠어요. 그보다 지금 내가 화장실이 더 급해요. 오줌 소변을 좀 누고 싶은데 펫마트를 가야만 이용할 수 있으려나 싶네. 요 근방에 카페도 없고. 그러다 보니까 카페도 안 보이는 것 같고 노선번호 버스가 없네. 안 붙여져 있구만, 버스 정류장인가. 이쪽으로 가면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지금 일단 가보고 있는데 일단 무작정 한번 올라가 봅니다. 돈은 얼마 없지만서도 그렇다고 그놈의 후원이 들어오도록 기다리느니 매번 길냥이 밥 안 주러 갈 수가 없어서 지금 거의 한 달 안 간 지가 한 달 넘었어요 지금. 아마 또 굶어 죽어 있을런지는 나도 또 모르겠어요. 잘 나타날지. 저도 좀 걱정이 되네요. 안 간 지가 너무 오랜만에 돼서 좀 미안스럽고 내가 좀 가진 돈이라도 좀 많았으면 어떻게든 좀 이틀에 한 번꼴로 가든 3일에 한 번꼴로 가든 했을 텐데 아이고 당장에 후원도 안 들어오지 뭐 돈도 그렇게 막 넉넉하진 않지. 그러다 보니까 이틀에 한 번꼴로 가는 게 쉽지가 않네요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안 간 지가 언젠가는 들어오겠지 들어오겠지 하고 후원 들어오겠지 들어오겠지 하고 좀 기다렸는데 요즘은 그냥 후원 무시더라고요. 그냥 아예 들어올 생각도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좀 너무하다 좀 싶기도 하고 그러네요. 좀 너무하다는 생각도 들고 그러네요. 그래도 보면은 길냥이 밥 준다고 고생하고 후원해준 사람도 넉넉히 있고 그러던데 나는 좀 그 콘텐츠가 잘 안 맞는지 별로 누가 주는 사람도 없고 응원해주는 사람도 없고 격려해주는 사람도 없고 그냥 그럭저럭이네요. 에휴. 모텔 가는 것도 좀 뭐랄까. 인정머리 없이 뭐 고양이 밥 주지 마세요 하고 써있네요. 참 인정머리가 없어. 찾았네요. 간신히 펫마트 찾았습니다. 인정머리가 너무 없어요. 아휴, 힘들어.